내가 동의를 안 하는데 왜 당신이 합니까?
이게 지금 오지환이 통화 있잖아요. ARS 연결해서. 근데 이제 김도혁이 옆에서 뛰어다니면서 에베베 하고.
어쩌라고.
재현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김도혁입니다.
아, 여보세요? 아, 저 카카오뱅크 그 카드 만료된다 그래가지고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상담 드렸는데요.
내 모든 약관 동의해주세요.
예, 아, 잠시만요.
예, 다 동의해주세요.
예, 그래가지고요.
야간성 술신 동의해주세요.
아, 예. 아, 예, 본인 맞고요.
에베베베베베. 네네네, 좋습니다.
93년 5월 이랬다고!
신용카드 다. 제가 이게
야, 유치한 새끼야! 이거보다 100억 배 더 심했어요. 거울 치료야. 네 모습 보니까 어때?
최고야.
얘한테만 한 게 아니라 저한테도 똑같이 한단 말이에요.
심지어 줄레 형이 뭐 할 때도 그래. 누가 됐든 뭐 상담전화 그런 거 같아. 옆에서
개초딩 같아.
상담사분을 방해하려는 게 아니고 너를 방해하는 거지.
그러니까 나를 뭐라 생각했을까?
너가 창피할 거 아니야. 그런 좀 희열이 있는 거지.
아, 이상한 사상을 좀 가지고 있어가지고 되게 철도 안 들고.
짭짭 냠냠 짭짭 짭짭 셀브셀.
그러지 마세요.
이제는 좀 우리가 성숙해지자 진짜로.
그래, 네가 저번에 뭐라 그랬어? 우리 뭐 연령층을 높이자며.
그래, 헛도
이게 높이는 거야? 정신 차리세요.
알겠어.
반성하세요.
네.
반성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반성 중이에요. 예.
잠시 후,
아, 저희가 지금 밖에 나와 있는데요.
무슨 일이시죠?
분명히 김도혁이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하고 또 이랬잖아요. 이건 뭔가 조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눈에는 눈, 이에 똑같이 한번 상담 그걸로 조져버리죠.
이해는이? 제가 언제 상담할 줄 알고.
그럴 일을 만들면 됩니다.
잠시 후,
아이고,
아이패드 프로예요, 프로.
김도혁 겁니다.
김도혁 거 호그와트.
예, 호그와트.
제가 세비였잖아요. 김도혁은 무조건 저한테 전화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거 아이패드 옷 따랐어, 빨리 줘 이러겠죠?
나한테 전화하면 어떡해? 자, 알겠습니다.
당신한테 전화 오면 저한테 돌리세요. 그러니까 상담원으로 오늘 조질 거예요.
상담원을 하신다는 거예요? 당신이요?
예.
그거 또 기다려야 돼?
일단 기다려봐요.
알겠습니다.
예.
잠시 후,
전화가 안 오잖아요.
아, 아이패드가 사라진 걸 모르는 걸까요?
뭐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보죠.
더 기다려요?
예.
아, 얼마나 기다려요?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판다.
영리하시네.
예.
아지트.
아니, 얘네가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뭔가 했더니 이거 보세요. 제 가방입니다. 원래 여기 안에 아이패드가 있거든요? 없어요. 아니 또 아이패드 들고 쬐나 보. 아니 이거는 무의미한 짓이야. 이게 무슨 연관성이지? 어디 간 거야?
제가 뭐라 했습니까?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팝니다.
목마른가
김도혁은 지금 안달이 났을 거예요.
보네요.
여보세요?
믿음과 사랑을 다하는 디게트 고객센터 AI 환이에요.
예?
누르는 ARS는 1번, 말로 하는 ARS는 2번, 보이는 ARS는 3번.
야, 내 아이패드 가지고 갔냐?
입력 시간이 초과되었습니다. 다시 전화주세요.
<laughs> 여보세요? 아니, 아, 미친놈들 아니야.
목마른 자가
자가 우물을 판다.
여보세요? 아니, 너 어디야?
믿음과 사랑을 다하는 DZ 고객센터 AI 환이에요. 누르는 ARS는 1번, 말로 하는 ARS는 2번, 보이는 ARS는 3번을 눌러주세요.
진짜 할 짓 없구만. 말로 하는 ARS 2번 할게요. 2번이요.
말로 하는 ARS 2번을 선택하셨군요. 서비스 센터 문의는 1번, 납부 관련 문의는 2번,
뭘 납부해 내가. 아이패드 어디 있는지를 알려주세요.
계좌 잔액 확인은 3번, 카드 분실은 4번,
제가 확인할 수 있어요.
맛집 추천.
뭐 4번?
맛집 추천은 5번.
뭐 4번이라고요?
입력 시간이 초과되었습니다.
아니요, 뭐 ARS 할 때마다 내가 에베베베 해가지고 똑같이 ARS로 내 거 훔쳐가가지고 그러는 거야? 할 짓 없구만.
아, 이게 멘트가 어렵군요.
아.
입력 시간 초과됐습니다. 다시 전화 주세요는 똑같이 가야 돼.
아, 죄송합니다.
그거 빼먹었네.
고기가 뭐뭐 있을까?
주변에 보이는 거 아무거나 해. 뭐 나무 심는 방법은 1번 이런 거.
아,
여보세요, 상담사님.
믿음과 사랑을 다하는 DZ 고객센터 AI 환이에요. 누르는 ARS는 1번, 말로 하는 ARS는 2번, 보이는 ARS는 3번을 눌러주세요.
말하는 거요. 말하는 거요.
서비스 센터 문의는 1번, 분실 문의는 2번, 계좌 조회는 3번, 맛집 추천은 4번, 포토샵 추천은 5번,
분실문의 2번이요. <laughs> 뭐 아무 말이 나오고 있어.
잔디 메꾸기는 6번,
잔디를 왜 메꿔?
나무 쳐다보기는 7번, 신발 갈아 신기는 8번, 상담원 연결은 9번을 말씀해주세요.
그냥 헛소리라고. 상담원 연결해주세요.
상담원 연결을 진행하겠습니다. 현재는 문의량이 많아 다음에 다시 전화주세요.
아니
아, 안녕하세요.
그 노래까지 너무 완벽하신데요?
아, 감사합니다.
이러면 계속 처음부터 하는 거잖아.
믿음과 사랑을 다하는 DZ 고객센터 AI 환이에요. 누르는 ARS는 1번, 말로 하는 ARS는 2번.
누르는 거 할게요. 누르는 거.
누르는 ARS는 안 돼서 말로 하는 ARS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준비.
서비스 문의는 1번, 분실 문의는 2번, 계좌 조회는 3번, 잔디 깎기는 4번, 나무 심기는 5번, 신발 갈아 신기는 6번,
2번 하겠습니다. 분실문이요. 분실문의 2번 할게요. 아까 나무 쳐다보기였어. 아까 나무 쳐다보기였다고요.
나무 쳐다보기는 6번.
분실 신고요. 2번 할게요. 저 아이패드 분실했습니다.
연결해야 돼, 연결해야 돼, 그대로 해야 돼.
분실 문의를 하셨군요.
옆에서 누가 주덜주덜 하는데요?
상담원은 누군가에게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폭언이나 욕은 안 됩니다.
미친놈아.
분실센터 연결해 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상담원 오지환입니다. 분실 문의를 하셨군요.
네, 저 아이패드 분실해가지고요.
아이패드를 분실하셨군요.
핑크 색깔 파우치에 들어있는데 어떤 미친 자식들이 들고 지금 도망갔어요.
상심이 크시겠군요.
네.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일단 본인 확인하겠습니다.
네.
김도혁 고객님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생년월일 6자리 불러주시겠어요?
931217이요.
네, 확인 감사하고요. 본인 맞으신가요?
맞다고요. 맞다고.
계좌 비밀번호 알려달라.
계좌 비밀번호가 어떻게 되시죠?
계좌 비밀번호를 왜 물어보세요? 저 아이패드 찾는다고요.
아, 아이패드를 찾으셨군요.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고객님.
상담하고 있는 위치가 어디십니까?
아, 그거는 개인정보라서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아까 저한테는 왜 비밀번호 물어보셨어요?
일단 아이패드 분실하셨잖아요. 분실 센터는 여기까지고요.
네.
찾는 센터가 있어요. 그 부서로 연결해 드릴까요?
연결해 주세요, 그럼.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상담원 오지환이었습니다. 지금은 통화량이 많아 잠시 후 전화 주세요.
네? 나오라고 아주 대놓고 그러고 있는데 귀찮아. 어차피 나중에 줄 거 아니야.
너만 가. 네가 들고.
같이 가야지.
이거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 아닙니까?
맞습니다.
밥 먹으러 갑시다.
이렇게 끝내도 돼요?
뭐 알아서 전화 오겠죠?
잠시 후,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저는 못 먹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없어요.
불쌍합니다.
하나만 시켰어요. 아씨.
근데 이걸 왜 찍는 거예요?
뭐라도 찍는 거죠 뭐.
어차피 마지막에 줄 거면서 이걸 해야 됩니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전화를 해봐야지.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아, 여보세요? 어디야?
지금은 점심시간입니다. 점심시간 끝나고 전화 주세요.
예? 뭐라고요? 미친 새끼 아니야. 아니 지금 3시 50분이야. 3시 50분인데 뭘 점심이야.
점심이나 때리러 가자.
진짜 밥을 먹고 있다면 우리도 뭔가 다른 걸로 시간을 때우자고.
잠시 후,
아까 점심시간이었잖아요. 지금은 후식 시간이에요. 근데 전 여기서 느낀 게 있습니다. 김도혁은 진짜 게으르다. 아지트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해.
그리고 심지어 전화도 너무 안 해.
우리가 줄 거라는 그 믿음이 있나 봐.
결국엔 줄 거 아니야?
주긴 줘야지. 상담 그 ARS 전화를 고객이 할 때도 있지만 먼저 걸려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 그쵸?
제가 먼저 걸어볼게요. 믿음과 사랑을 다하는 DZ 고객센터 AI 환이에요.
광고성 문자 다 동의해주세요.
보이는 ARS로 연결해드립니다. 뭐야?
어? 아, 씨.
한가롭게 그러고 있다.
갑자기 짜증나네.
아니 아이패드 찾으러 갈라 했는데 상담사님들이 점심시간이라 해서 저희 잠깐 씻고 있었죠. 아, 먹고 싶다. 얘네 밥 먹고 있으니까 둘레 형 밥 먹고 힐링 타임을 가지자고.
오늘 <laughs> 왜 다 돌아다녀야 되냐고.
죄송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죠? 김도혁이 너무 기가 살아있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거 망했어요.
원래는 내가 애걸복걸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오히려 저희가 애걸복걸하고 있습니다.
좋은 생각이 하나 났습니다. 지금 밖에 나가 있잖아요. 가서 문을 잠그죠. 그럼 계속 전화 올 거 아니야. 문 열어달라고. 빨리 갑시다, 갑시다. 아, 틀렸다.
큰일 났습니다. 김도혁이랑 줄레 형 있는 그 식당을 지하철 가려고 했는데 지금 밥 먹고 나왔나 봅니다.
저기
김도혁 보자 일단. 저 뒤로 나간다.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뒷문 있잖아. 뒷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도 없습니다. 잠궈. 그거 떼. 됐어. 아, 이겼어.
진짜 뻔하다. 야외 테이블 카페 거기 있는 거 같거든요. 영상통화 보니까 바로 가겠습니다. 더 이상 질질 끄면 안 되겠다. 계속 이러다가 뭐 3번 어떤 거 사줘, 4번 어떤 거 사줘 이러겠지. 그 전에 뺏으러 가겠습니다. 어허. 보이는 ARS 거기서는 이쪽이었는데 없는 것 같습니다.
전화 왔습니다.
자.
여보세요.
사랑과 정성을 다하는 디지털 고객센터 AI 환이에요.
개근성이시네요.
누르는 ARS는 1번, 말로 하는 ARS는 2번, 보이는 ARS는 3번을 눌러주세요.
보이는 거 갑시다.
누르는 ARS로 연결해 드릴게요.
뭐 루틴이 있으신가 보네. 누르는 걸로 갈게요.
아, 말로 하는 ARS로 연결할게요.
아니 옆에서 속닥거리는 소리가 다 들리잖아.
서비스 센터는 1번, 분실 문의는 2번, 접속 복귀는 3번, 계좌 조회는 4번, 엄마한테 연결하기는 5번.
5번 엄마한테 연결하기요.
엄마한테 연결하기 하겠습니다.
뻔하게 또 성대모사 하겠지.
도혁아. 왜 무슨 일이니?
아니 엄마 어떤 미친놈들이 내 아이패드 뺏어가서 안 줘.
그거는 엄마가 할 수 없고 법무팀으로 연결해줄게.
네. 루틴이 있어 지금.
네, 반갑습니다. 법무팀입니다. 무슨 일을 도와드릴까요?
제 친구들 위치 좀 알려주세요.
위치 추적을 원하시는 거군요. 그러면 경찰 행정 부서로 경찰 행정 부서로 연결해드리겠습니다.
경찰 행성부서요?
반갑습니다. 경찰 행정부서입니다. 무슨 일을 도와드릴까요?
제 아이패드를 찾고 싶어요. 제가 ARS 할 때 이상한 소리 내고 했거든요. 이런 소리 했거든요.
평상시에 친구들이 ARS 할 때 장난을 쳤다 이 말씀이시죠? 그러면 저희 10쪽이 7호 부서로 연결해드릴게요. 여보세요?
아니 할지는 없으십니까? 어디십니까?
보이는 라디오로 <laughs> 보이는 ARS로 연결해드릴게요.
무슨 소리라는 거야 이 미친놈들. 영상통화다. 아 아지트로 들어갔어 얘네. 아니 건전지를 빼놨네.
일단 일로 와봐.
보이는 ARS만 하면은 상담사에서 오지환으로 바뀌는 거예요 왜?
아니
아, 변명이 생각 안 납니다. 예.
아, 얘가 지금 간절함이 없어.
그래, 뭐 지금 줄리 형이랑 밥 먹으러 가고 밖에 뭐 돌아다니고.
더 부려먹어야 돼.
가면은 또 문 열어줘 문 열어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뻔해 뻔해.
커피 한 잔 할까?
좋지.
야, 커피 간단하게 한 잔만 합시다.
잠시 후,
상담사분이랑 통화할 때 방해했다고 아이패드를 들고 나가서 이것저것 하는 것 같은데 마무리 한번 지어봐야 되겠습니다.
믿음과 사랑을 다하는 GZ 고객센터 AI 환이에요. 누르는 ARS는 1번, 말로 하는 ARS는 2번.
야, 이 상담사 개새끼야. 야, 이
상담원은 누군가에게 가족입니다. 손님과 욕은 하지 말아주세요.
니 몇 살이나 이 자식아.
입력 시간이 초과되었습니다.
상담사 이 자식.
이 새끼 지금 정신 못 차렸어.
아,
그냥 전화 씹어봐. 너무 얘 지금 장난이야.
근데 이것도 나름 힐링입니다. 아이패드 전자기기에 갇혀서 막 게임만 하고 살았는데 없으니까 또 이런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되네요.
잠시 후,
저희가 김도혁을 조지고 있는데 반대로 저희가 너무 힘들어요.
조짐 당하고 있죠.
우리가 줄 거라는 걸 뻔히 알기 때문에 애걸복걸 하지를 않아요. 너무 괘씸해요.
제가 조금 전에 내부 회의를 엄청 했습니다.
예예.
내부 회의의 결과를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자, 씨.
비밀번호 뭐라 할까요?
비밀번호 5월생이죠. 저 1월생이거든요. 0105 어때요?
그냥 천사 하시죠?
천사 합시다.
예, 저희는 천사예요.
예. 예, 천사니까.
기본 사용시간 4시간이니까 2,200원 냅시다.
예.
잠시 후,
아하하하!
어디 갔다 왔어?
예?
왜?
아이패드 줘.
네 가방에 있겠지?
내가 꿈을 꿨나? 내놔.
뭐야.
아이패드 이제 내놓읍시다. 전화할 때 방해 안 하겠습니다.
계속.
전화할 때 방해 안 한다고요.
아, 근데
근데 뭐 내가 뭐
하하, 예, 예, 알겠습니다. 동의해주세요.
그런 거 있지 않아? 상담 전화만 있는 게 아니고 카톡으로 문의 뭐 이런 것도 있잖아.
진짜 상담 끝나고 뭐 문의 온 거 없었어?
뭐 카톡 봐봐.
어허, 이게 무엇인가?
열립니다.
자, 6번입니다.
네.
자, 6번에 저장돼 있습니다. 어?
마곡역에 있는 물품 보관소 거기 아니야?
물품 보관소?
비밀번호가 필요한 것 같은데?
아, 귀찮아!
비밀번호를 여기서 말 안 해주네.
빌번 알려주세요! 상담사, 이 미친놈아!
뭔 소리야? 우린 상담사가 아닙니다.
상담사 아니야. 가서 상담사한테 다시 전화해와.
그래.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지요!
잠시 후.
6번 사물함으로 바로 가시지. 와, 진짜 귀찮게 하네.
마음과 사랑을 다하는 GZ 고객센터 AI 환이에요.
안녕하세요.
누르는 ARS는 1번, 말로 하는 ARS는 2번, 보이는 ARS는 3번을 눌러주세요.
저 여기 6번 앞이에요. 보이는 걸로 해야 돼요? 뭘로 해야 돼요?
상담원 연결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은 퇴근 시간이라 많이 막힙니다. 나중에 전화해주세요.
여보세요? 아씨, 존나 이 새끼들이. 여보세요?
믿음과 사랑을 전하는 BZ 고객센터입니다. 누르는 ARS는 1번.
말로 하겠습니다, 말.
상담원 연결을 해드리겠습니다.
빨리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상담원 오지환입니다.
6번 사물함 앞에 와 있거든요. 비밀번호 좀 알려주시겠어요?
간단한 절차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실례지만 김도혁 본인 맞으신가요?
네. 네, 맞습니다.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시죠?
931217이요?
키가 어떻게 되시죠?
173점 몇이요?
몸무게가 어떻게 되시죠?
80 몇이요?
족구라 치지 마.
아, 진짜예요.
아, 그럼 고객, 지금,
<laughs> 여보세요?
가요?
렉나는 척 하시는 건가요?
고객님 지금 6번 저 바로 비밀번호입니다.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비밀번호는요, 입니다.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세요.
잘 들으세요. 비밀번호는요, 끝 입니다. 그러면 다 상담 끝나신 거죠?
아니요, 제가
상담 다 끝난 것 같은데 고객 만족도 저희가 평가를 하고 있는데 별 5개 만점에 몇 점일까요?
해요. 5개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이제.
지금 저희가 행사 기간이라서 지금 KT 와이파이로 바꾸시면은
아, 야, 싫어. 빨리 해, 빨리.
지금 여기 카메라 들고 계신 분이 카메라가 너무 무거워서 제발 빨리 해달라고 절실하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이걸 몇 번을 찍는 거야, 이거를 진짜.
그러면 무서워서 상담 못하겠어요. 나중에 전화 주세요.
아, 상담사님, 잠시만요. 여보세요?
아.
마지막으로 전화 오면 그거 알려주고 믿음과 사랑으로
바로 전화 왔네요.
야!
대하는 BZ 고객센터입니다.
야, 6분 나왔어, 6분. 빨리 해.
상담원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믿음과 사랑 한 번만 더
상담원 오지환입니다.
아, 너도 그냥 빨리 말해.
얘기하면 기분 미안해.
미안한 마음을 백자 내로 서술하시오.
진우야. 미안해. 백자 내지?
어, 그러네.
점점 학생들이 둘러싸고 있어. 마치 내가 연예인인 것 마냥. <laughs> 이제 비번 좀 알려줘.
저희가 오늘 하루 동안 왜 이렇게 했겠어요?
네. 제가 전화할 때 막 방해해서 그러지 않기 위해서 교훈을 주는 거겠죠.
교훈은 누가 줘요?
당신네들이요.
착한 사람이 주잖아요.
네.
착한 사람을 뭐라 그래요?
아, 뭐라는 거야, 병신 새끼야. 빨리 가라고.
아, 거의 다 왔는데.
진짜.
아, 아깝다.
자, 착한 사람을 뭐라 하냐고요?
네.
천사요. 천사.
네.
네, 천사요.
네.
아, 천사요? 1004. 와, 열다. 와. 제가 더 뭐 할 게 있을까요?
지금까지 상담원 오지환이었고요.
네. 오잔 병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잔 병신.
중요한 게 있어. 여기 네 가방이랑 뭐 다 있는데?
예. 다시 반성하고요.
빨리 오세요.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결국 이렇게 줄 거잖아. 우리 말이 맞아. 마음의 여유를 가지자고. <laughs>
마지막에는 그래도 저희가 이겼습니다. 그 지하철 물품 보관소.
아, 야,
또 이런 일이 있다면 그때는 이거 안 할게요. 너무 힘듭니다.
이제는 진짜 부셔야 돼. 배고파가지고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
예. 같이 가시죠.
갑시다.
항상 끝낼 때 하는 거 있잖아요.
아, 그럼 제가 먼저 할까요?
혼자서 다 해보세요.
돌잼 영상.
돌잼 돌잼 돌잼.